처럼 미탈.
왜 물약을 가서 해, 아예 초반에 딜교를 빡세게 할걸. 상대가 다리우스인데 과연 탱피들로 통할지 안 통할지. 이거 인베 올 것 같지 않았냐?
쏘다. 노틸라 올 것 같기도 하고.
서비 하나 세워주고 탑 가야지. 왔다 왔다.
아, 왔다.
판단 지렸죠?
다리우스 노플. 어떻게 할까? 다리우스 상대로.
Oh no.
와, 한 번 더 오네?
또라이 새끼. 아, 이거 죽었다.
Oh shit, bottom 일 킬씩.
야, 이거 개 조졌다. 조졌다. 피흡 오지게 한다.
이거, 이거 웨이브 한 번 더 오면 그 다음에 딜교한다. 죽어! <laughs> 와, 이거 이기네, 다리우스를? 미쳤네? 피들. 다리우스 저마면 못 이기겠다.
쟤 노플!
Run.
쟤 노플! 쟤 노플!
I'm fast as fuck, boy!
<laughs> 미친 새끼!
야, 올라간다.
앙? 앙? 그렇게 뚜벅뚜벅 걸어오면 내가 뭐 맞아줘야 돼요?
너 이리 나와. 이거 그 싸움을 잘해?
일로와.
Nope.
이 스킬 빠지면 뭐. 아야.
뱀?
살려주세요.
이대로 top으로 가자.
Mission failed. We'll get them next time.
어, 더럽게 아파.
괜찮아?
우후!
게임 이걸?
이걸?
이걸 나지니?
상체가 캐리하는데요.
가면은?
아, 이거 탑피들 다리우스 이긴다? 뭐 피들이 적극적으로는 다리우스를 잡을 수 없지만 다리우스도 피들 적극적으로 못 잡음.
뭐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야, 용독 뺏기고 두 명 죽고 미드 밀린다. 존망했구나. 존망 지른 게 가는구나.
야, 다리우스 그거 안 돼, 니. 안 된다니까, 다리우스요? 다리우스 안 된다니까? 와, 풀피! 와, 다리우스랑 맞다이 치는데 풀피.
나이스 정우. 그렇지 정우야.
이게 챔피언이야?
그래.
<laughs> w만 안끊기면 진짜 다리우스랑 맞다이 쳐도 풀피 유지. 아! 오! <laughs> 미친 개사기.
야, 나 망쳤다. 우리한테 쫓겨나고 노틸러스 잡고 올라프 어그로 땡겨면 다른 팀.
오, yes.
나이스.
인베 때 지면 이기는 거 국룰이냐?
예,
예, 다리우스 잡았어요?
오케이, 미드도 한 턴 버텼어. 용가나 본데?
어디가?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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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어차피.
맞아. 뭔가 얘는 기습적으로 하는 것보다 그냥 공포 아끼고 하는 게 낫겠다. 아, 아, 존냐를.
나이스 정궁! 와, 궁 나이스.
이래를 존, 이래서 존냐를 가야 되구나. 이게 약점 W가 끊기면 탱킹이 안 된다. 한타에선 그냥 관역공포, 씨씨기, 씨씨기 셔틀이구나 그냥.
와, 나 지그발.
라인전에선 진짜 한 명만 <laughs> 괴롭히기는 고통 주긴 좋은데 한타에선 그냥 씨씨기 셔틀이네. 물론 W가 영원히 안 끊기면 무한 탱, 무한 탱킹이 가능하겠지. 들어가.
까비.
반대로 반대로 반대로. 그것까지 그것까지. 어, nice.
나이스. 제제!
Nice!
오케이!
야, 진짜 연승만 하는데?
야, 타, 탑피들 개사기야. 야, 정복자도 너무 좋네. 근데 한타테는 역시 그냥 여진이 편하겠다.